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도 중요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산다는 뭔가는 뭘까요? 우리는 믿음이 영웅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믿음이 좋아야 합니다. 성경이 주장하는 것은 믿음은 하나님이 시작해서 우리를 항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은혜로 시작해서 책임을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은혜라는 방법을 예수로 말미암아 증거로 세우셔서 예수가 자신을 위하여 죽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죽어 우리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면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것 같이 그 자리까지 나가는 우리의 항복, 우리의 실력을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는 제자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 뭐죠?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건 어떤 지극함이나 진심이나 헌신 이런 단위로 메꿀 수 없습니다. 그 실력의 자리까지 와야 됩니다. 믿음이 믿음을 만듭니다. 하나님이 도입한 이 재창조의 하나님의 간섭은 우리를 이 사람이 되게 합니다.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 도덕성, 무슨 업적 아닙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치에 대하여 분별과 선택과 책임을 지는 사랑, 믿음 이런 단어들은 다 그 대상이 백 퍼센트 자발성을 가지지 않는 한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해관계를 떠나는, 그리고 공포를 벗어난 자유로운 하나님의 항복. 그래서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말을 받을 수 있는 자리로 끌고 가려는 것이 역사요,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것만 외웠죠. 문맥에서 잘라내가지고 무슨 경우죠? 귀신 들린 자식을 고쳐달라고 온 어느 아버지의 비명입니다.
어떻게 예수를 만나죠? 믿음이 좋아서 만나지 않습니다. 자식이 귀신 들려서 귀신이 아무 때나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는데 안 찾아가 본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용하다는 데를 다 돌고 돌아서 되지 않아서 결국 예수 앞에까지 왔습니다. 이 소문을 듣고 마침 예수님은 변화산에 가셨고 제자들은 못 고칩니다. 예수님이 오셨답니다. 그러니 살려주십시오가 됐죠. 저 예수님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어릴 적부터 귀신이 들려서 얼마나 죽을 고비를 넘겼는지 모릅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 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꾸중이 아닙니다. 딱 맞부딪혔죠. 뭐라 그랬다고요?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얼마나 감사한 고백이에요. 누가 여러분 보고 완벽한 믿음을 가지래요? 그건 시간이 걸려요. 그 전에 뭐가 여러분을 믿습니다로 끌고 간다고요? 현실이 끌고 가요. 자식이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현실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여러분을 어디로 끌고 가요? 다 해봤죠. 계룡산에도 가고 안 가본 데가 어디 있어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를 만나야 되죠. 예수를 만나면 예수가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간다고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무너지는 거죠. 잘못 믿었나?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요. 여러분, 현실의 도전이 하나님이 믿음이라는 방법으로 도전하여 여러분을 원래 창조 때에 목적했던 인간의 존엄성과 영광을 회복하시려고 작정하셔서 지금 여러분을 도전하는 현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있습니다.